안녕하세요, 툴툴쌤입니다. 오늘은 잉크스케이프를 가지고 팝아트 자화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잉크스케이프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파일에서 가져오기로 사진을 불러옵니다. 문서의 크기는 백에 백 밀리미터로 설정해 주시고요. 사진이 들어가 있는 레이어에 자물쇠를 잠궈 줍니다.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요. 눈을 확대해서 눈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tool 선택해 주시고요. 눈을 그릴 때는 주의사항처럼 눈의 실제 크기의 시작과 끝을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눈꺼풀인지 눈동자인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펜 tool 사용 시 곡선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Shift L을 눌러가면서 작업해 줍니다. Fill and Stroke 패널에서 눈꺼풀의 색을 검정색으로 지정해 줍니다. 눈꺼풀과 겹치게 흰자를 그려줍니다. Fill and Stroke에서 흰자를 흰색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Node tool로 형태를 다듬어 줍니다. 눈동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투명도를 조절해 줍니다. 눈동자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작지 않도록 잘 설정합니다. Fill and Stroke에서 눈동자의 검정색과 투명도를 조절해 줍니다. 미리 그렸던 흰자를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D, 복사한 흰자와 눈동자를 선택한 후 메뉴 객체에서 Clip, Set Clip을 선택합니다. 눈꺼풀을 선택 후 가장 위로 올려줍니다. 일러스트의 clipping mask 효과처럼 흰자 안에 검정 눈동자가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Fill and Stroke에서 눈동자의 색을 조절해 줍니다. 다시 Ellipse 원형 tool을 선택한 후 눈동자 안에 망막의 디테일을 표현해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눈동자를 선택 후 자획 칠하기, 테두리를 추가해 줍니다. 눈동자의 디테일을 높이기 위해 눈꺼풀로 생기는 그림자도 표현해 주면 좋겠죠? 다음으로 코를 그려볼 텐데요. 화면에서 잘못된 예시의 그림처럼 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목구비 중에서 코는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콧구멍의 모양과 콧볼 위치 정도 표현해주면 좋고요. 코끝의 형태도 경우에 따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콧대를 미간부터 과도하게 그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콧볼을 그릴 때 pen tool 옵션에서 모양을 타원으로 선택하여 그려줍니다. 선을 끊는 건 엔터, 포인트를 가지고 형태를 잡아주세요. 선의 느낌이 다르죠? Pen tool로 반대편 콧볼도 표현해줍니다.
콧구멍을 표현하기 전에 pen tool의 옵션, 모양을 없음으로 선택 후 그려줍니다. 사진에서 콧구멍이 표현이 안 됐다면 굳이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미간도 표현해 주시고요. 입술을 그릴 때는 입꼬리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요. 윗입술 두께와 아랫입술 두께를 그려줍니다. 저는 입술 가운데 라인과 형태를 먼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하나의 덩어리로 그려줍니다. Fill and Stroke 패널에서 입술의 색을 설정해 줍니다. 입술 라인을 선택해 배열을 바꿔줍니다. 가장 중요한 이목구비를 그린 후 눈썹을 그려줍니다. 눈썹은 대략적인 형태만 표현해 줍니다. 그 후 머리카락의 형태도 표현을 해주고요. 대략적인 덩어리감만 우선 표현을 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얼굴을 표현을 해줍니다. 얼굴면의 배열을 머리카락 밑으로 옮겨줍니다. 얼굴 덩어리와 귀, 목은 따로 그려줍니다. Fill and Stroke에서 귀와 목의 색은 얼굴보다 조금 어둡게 설정해준 후 배열을 조절합니다. 옷의 형태를 표현해준 후 색상은 감정색을 표현해 캐릭터의 성향이 표현될 수 있도록 선정해줍니다. 팝아트 자화상의 특징을 살려 머리카락도 원색으로 표현해줍니다. 한쪽만 그려놓았던 눈을 복사하여 반대편에 복붙합니다. 이전에 배웠던 미러 기능을 활용하면 버벅거림이 심해 복사한 후 회전을 시켜 복붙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레이어의 눈을 다 켜주시고요. 팝아트의 특징인 만화풍이 잘 표현이 안 되죠? 그래서 모든 덩어리에 스트로크를 넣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Fill and Stroke 패널에서 자획 칠하기에서 일정한 두께로 적용을 해줍니다. 펜 tool을 활용해 머리카락의 디테일도 표현을 해주면 훨씬 만화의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팝아트 레퍼런스를 찾아본 후 여러분만의 디테일 작업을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들고 있는 팝아트는 팝아트의 거장 로이 리히텐스타인의 작품 스타일로 표현한 자화상입니다. 어색한 부분이 없는지 마지막으로 점검 후 수정을 해줍니다.
수정할 사항이 더 이상 없다면 배경색을 지정해 줍니다. 배경색 또한 옷의 색처럼 감정색에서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색을 선정해 줍니다. 자화상을 다 완성했다면 먼저 메뉴에서 저장하기 하셔서 에스브이지 확장자로 저장해 주시고요. 내보내기 하셔서 제이피지로 저장해 줍니다. 강의를 끝까지 보신 후 여러분만의 멋진 팝아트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